변화할 이유가 분명해질 때 변화하는 게 저는 보수라고 생각해요. 평소에는 지키는 거죠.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된 것도 지키는 거 제대로 안 지켜서 그런 거다. 저는 뭐 공화라는 어려운 표현을 한 번씩 씁니다만은, 공화라는 거는 사람들이 하나의 공동체를 꾸려가면서 같이 이렇게 더불어 잘 사는 거고, 송파 세모녀 같이 집주인한테 미안하다 편지 써놓고, 그리고 뭐 구역의 김모군 같은 경우에는 덧거리면서 일하다가 이제 사고가 나서 죽어야 돼. 그런 건 공화국이 아니죠. 왜냐하면 공화국이라는 거는 같은 공동체에 살면서 누구 하나 너무 뒤처져 가지고 비극적인 최후를 마감해야 되고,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신경 안 쓰고, 그런 점에서는 지금 엄청나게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거든요. 공동체를 지키는 거는, 이거는 저는 진보도 열심히 노력하지만 보수가 새롭게 노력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용감한 개혁이라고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재벌들하고 정경유착이나 하고 재벌들 편이나 들고 국민연금 같은 걸로 재벌들 경영권 승계하는 거나 도와주고, 그런 게 이제 보수 정치가 아닌 거죠. 보수 정치가 이제 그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굉장히 강하게 갖고 있는데, 보수 정치 안에서도 저하고 뜻을 같이 하는 그런 젊고 개혁적인 그런 분들은 제법 있습니다.